네, 그러면 지금부터 유닛 2 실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교재 28페이지부터 같이 보실 거고요. 일단 CSV 파일은 우리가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그래서 29페이지, 뭐 30페이지, 31, 32, 네, 33페이지까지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33페이지를 보시려면 이제 데이터를 우리가 불러와야 되는데요. 이게 구글 Colab에서 어떻게 불러오느냐? 파일 업로드 검색하면 돼요. 네, 구글 Colab 뭐 파일 업로드 검색하셔도 되고 Colab 파일 업로드 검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크롬 브라우저 쓰시면서 그냥 주소창에 검색을 바로 하시고요. 네, 그 검색하면 또 이렇게 글이 나오는 것도 복붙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네, 뭐 그래서 이 두 줄이에요. 실제로는 이 두 줄의 코드를 사용을 하면 우리가 구글 Colab에 파일을 업로드해서 이제 우리가 처리를 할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병아리반에서 여러분들 그 라이브러리 배우셨죠? import, 뭐 random, import, math 이런 거 배우셨었는데 이거는 조금 다른 형태로 생겼는데 비슷한 거예요. 구글 큰 라이브러리에 Colab 작은 라이브러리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Colab 작은 라이브러리에는 여러 가지 함수들이 들어있는데 그 함수 중에 하나의 이름이 files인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줄의 의미는 네, 구글 큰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구글 대도서관에 그 Colab이라는 조그만 작은 도서관이 있고 그 작은 도서관에서 파일이라는 뭐 책을 꺼낸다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구글 도서관에 Colab 마법책, 뭐 책이 있어요. 그러면 그 책을 딱 피면 files라고 하는 어떤 네, 마법 함수가 뭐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병아리 말씀드렸던 걸 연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무튼 뭐 이걸 그대로 타이핑 하셔도 되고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필요하실 때 검색해서 바로 그냥 쓰시면 되니까요. 이런 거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거 코드를 Shift Enter 이렇게 눌러서 실행을 해 보시면 이제 구글 Colab에 이 파일을 업로드 할 수 있는 창이 뜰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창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우리 다운로드에 있었죠? 네. 다운로드에서 저희 서울 underbar temp라고 하는 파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서울 underbar temp 파일을 이렇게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올라가고 있죠? 43%. 네, 잘 올라갈 거니까요. 우리는 또 다음 코드를 쳐볼게요. 자, 그리고 책에 나오는 코드가 import csv f는 open 서울, 저 책에서는 서울.csv인데 우리가 지금 서울 underbar temp.csv라고 했으니까요. 이렇게 바꿔서 작성을 해볼게요. 인코딩은 cp949, 데이터는 csv reader f delete 네, 맞나요? 네, delimiter, 네, i가 빠졌네요. 네, delimiter의 컴마이고 print data이고 f close. 지금 책에 있는 코드 제가 그대로 따라서 썼습니다. 이렇게 따라서 쳤더니 어떤 결과가 나타났냐면 뭐 이런 CSV reader object, object 뭐 객체, 개체 이런 뜻이죠. 그래서 파일을 읽어와서 이 파일을 CSV reader 형태로 바꾼 게 지금 데이터인 거잖아요. 이렇게 적용이 돼서 출력해 봤더니 데이터가 보여주지는 않아요. 네. 어쨌든 근데 데이터가 오류 없이 잘 불러왔다면 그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네, 35페이지 보시면 이제 한 줄씩 설명이 나오죠. 그건 여러분들 책에 있는 설명 쭉 네, 읽어보시면 되겠고 36페이지 보시면 이제 이거를 가장 간단하게 뭐 줄이면 이거 함수를 그 파일을 닫는 게 오픈을 했으면 닫는 게 원칙인데 써보시면 안 닫아도 작동은 해요. 그래서 그냥 코드를 간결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책에서도 그 다음부터는 뭐 close를 안 쓰긴 해요. 써도 상관없는데, 그러니까 쓰는 게 원칙인데 안 써도 작동이 돼서 일단 뺐습니다. 그리고 CSV의 기본 구분하는 단위가 컴마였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컴마일 경우에는 안 써줘도 상관없어요. 그럼 언제 저거를 써야 되느냐? 뭐 예를 들면 그 탭 기호 있어요. 탭, 그러니까 탭 단위로 이렇게 파일이 구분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럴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 구분자를 바꿔서 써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인코딩 방식은 Colab을 쓰실 때는 요거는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이제 교재에서는 윈도우 기반으로 쓰니까 이거 CP949를 지웠었는데 저희 Colab에서 할 때는 Colab이 뭐 그러니까 리눅스 기반이고 윈도우 기반이 아니라서 여기서는 인코딩 방식을 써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파일을 열 때 기본 모드가 read 모드예요. 읽기 모드라서 이것도 지워주셔도 돼요. 자, 아무튼 결론적으로는 지금부터는 이렇게 실행을 하시면 데이터에 네, CSV reader object가 들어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에 출력하는 코드가 나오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작성할게요. For row in data print row. 그리고 네, fclose는 뭐 안 써도 상관없는데 네. 이렇게 오류가 네, 제가 의도한 건 아니었는데 오타가 나면 네, 이거를 네, print l은 define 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모르는 애가 나타났다. 이제 이런 의미였으면 아, 이게 다섯 번째 줄에 지금 오류가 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다섯 번째 줄을 수정을 해볼게요. 아니, 네, 수정하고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출력이 되죠. 쭉쭉쭉쭉쭉쭉. 네, 엄청나게 잘 출력이 됩니다. 네, 너무 많아서 어제 잘 출력된지 여러분들 확인해 보세요. 근데 네, 뭐 오류 없이 잘 출력이 됐을 거고요. 아까 제가 잠깐 앞에서 말씀드렸던 2017년 네, 10월 25일 한번 10월 12일 가볼까요? 네, 여기 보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그 최고 기온 데이터가 누락이 되어 있어요. 네, 이게 교재에서는 38페이지 네, 38페이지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요. 네, 실행 출력 결과는 너무 기니까 일단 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header 부분을 살펴볼게요. Header라고 하면 우리 데이터에서 그 맨 위에 뭐 최고 기온, 평균 기온 뭐 써있던 거 있죠. 그러니까 이 데이터의 이 줄이, 그러니까 이 열이 어떤 데이터인지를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건데, 실제로 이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그거는 필요 없잖아요. 알려주기 위한 거니까 그 줄을 이제 패스하기 위해서 next라는 함수를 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header는 next data, 지금 39쪽이에요. 그 다음에 print header. 네, 실행을 해보면 그렇죠. 아까 맨 위에 있었던 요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header라고 부르긴 하는데 꼭 이 변수 이름을 header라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뭐 h라고 해도 상관없지만, 네, 상관은 없는데, 아, 얘가 지금 header 데이터를 담고 있는 변수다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header라고 쓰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for row in data print row 이렇게 보시면, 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네, 출력을 할 때 실제로 이 코드를 지운 다음에 출력을 하면 이제부터는 맨 위에 있는 header는 skip, 네, 넘어가고요. next 함수 때문에 그 데이터 맨 위에 줄에 있던 그 화살표가 다음 줄로 내려오면서 이 줄부터 이제 출력이 되기 시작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만약에 위에 불필요한 줄이 두 줄 있으면 next 함수를 몇 개 쓰면 되겠어요? 그쵸? 네, 두 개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next 함수를 안 쓸 경우도 있을 거고요. 뭐 여러 번 쓸 수 있는 경우도 있는데 next 함수는 한 번 실행될 때마다 그 CSV 파일에 다음 줄, 다음 줄, 다음 줄로 이 화살표가 내려와서 그 화살표에 있는 줄부터 이제 출력이 되기, 접근이 되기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실습하다 보니까 좀 제가 중간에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샵으로 시작하는 거는 커멘트, 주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병아리반 책엔 나왔는데 제가 강의 때는 말씀 안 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샵이라고 하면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컴퓨터 눈에는 안 보여요. 그래서 그냥 사람들이 여기에서부터 시작 뭐 이런 식으로 뭐 코드에 대한 설명을 쓰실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코드를 실행을 하다가 얘를 빼놓고 한번 실행을 해볼까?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 코드는 한번 실행을 안 시키고 실행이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이런 거 테스트 해볼 때 샵이라고 하시면 아무튼 눈에는 보이는데, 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컴퓨터는 그 코드를 실행하지 않는 커멘트, 주석이라고 합니다. 네. 주석이라고 하고요. 뭐 커멘트라고 네, 부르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브레이크라는 거 있죠. 브레이크 딱 드시면 아시겠죠? 멈추는 거. 네, 브레이크 딱 멈추는 거죠. 그래서 브레이크는 누구랑 같이 쓰냐면 반복문이랑 같이 써요. 그래서 이 브레이크라는 을 만나면 반복문이 딱 거기서 멈춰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얘가 그 4만 1의 데이터를 다 반복했어야 되는데 프린트를 실행하자마자 브레이크를 만나서 한 줄만 딱 실행하고 딱 멈춰버린 거예요. 네, 브레이크 앞으로 가끔씩 등장하게 될 겁니다. 네, 아마 교재에서 뒤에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우리 유닛 2에 있는 내용들, 실습한 내용들은 네, 모두 마쳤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다음은 유닛 3로 넘어가서요. 본격적으로 우리가 앞에서 병아리반에서 배웠던 기초문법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